안녕하세요. 국내 채소 요리 일 인자 옥수동 로컬릿 그린볼 강릉 오너 셰프 남정석입니다. 로컬릿은 국내산 채소와 재료를 사용한 채소 베이스의 이탈리안 레스토랑입니다. 로컬릿의 시그니처 메뉴로는 채소 테린, 가지 라자냐, 시금치 뇨끼, 호박 까넬로니가 있습니다. 손님들 편의를 위해 큐알 오더를 도입했었는데요. 큐알 오더를 사용했을 때 배달과 주문이 병행되면 포스에서 주문이 늦게 뜨거나 누락되는 일이 자주 발생해서 배달과 연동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간혹 연령대가 높은 손님들이 오시면 큐알 오더 사용에 불편을 겪으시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메뉴판을 따로 유지하고 있어서 직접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비건 옵션 선택이 가능한 메뉴를 주문할 때 가끔 비건 선택을 안 하시고 메뉴가 잘못 나왔다며 컴플레인 하실 때도 있었고 메뉴 선택에서 혼란을 줄 때가 있어서 어떻게 하면 옵션이나 메뉴 누락 없이 효과적으로 주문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곤 했습니다. 하이오더를 설치하고 많은 부분들이 개선되었는데요. 특히 간편한 유아이로 누구나 쉽게 주문하시고 주문 전에 옵션을 꼭 선택해야 주문이 가능해서 옵션 누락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특히 흑백 요리사 방영 후 외국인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데 하이오더는 언어 선택이 가능해서 외국인 분들도 간편하게 주문할 수 있고요. 주문이 빨라지니까 회전율도 빨라졌고 특히 홀 직원들의 수고를 많이 덜어준 게 가장 좋았습니다. 걱정했었던 인터넷 오류도 케이티라서 그런지 전혀 없었습니다. 저는 매장 말고도 개인적으로 케이티를 사용하고 있어서 인터넷은 역시 케이티니까요. 지금껏 사용했던 모든 주문 방법 중에 가장 만족도가 높았어요. 국내 테이블 오더 서비스 일 인자는 하이오더가 아닐까요? 국내 채소 요리 일 인자 남정석의 로컬릿은 케이티 하이오더를 사용합니다.